기분의 이 글자를 보면 기운기자에다가 나눌 분자 이렇게 쓰잖아요. 그걸 기분이라 그러는데, 불교적으로 보면 그게 이제 삼수작용이라 그래요. 삼수. 그러니까 불교 유식에서 고, 락, 사 요걸 이제 세 가지 색수상행식 오온 중에 색은 이제 이 물질이고요. 수온, 예, 수온이 이제 감정이거든요. 감정을 크게 세 부분으로 나누면 하나는 기분 좋은 것, 하나는 기분 나쁜 것, 그리고 좋지도 나쁘지도 않은 것. 요걸 이제 사수라 그러죠. 이제 글자는 버릴 사자 쓰는데, 그래서 고락사, 요게 이제 기분이에요. 감정이죠, 감정. 그러니까 모든 중생은 감정 덩어리예요. 모든 중생은. 그래서 감정을 크게 대별하면 좋은 감정, 싫은 감정, 그렇지 않은 감정. 세 가지 중에 이제 크게 고락이라고 그러는데, 또 감정으로 이제 살아간단 말이죠. 모든 중생은. 우리가 먹는 것도 기분 좋으려고 먹잖아요. 그리고 못 먹으면 배고파서 기분이 나빠지고, 입는 것도 마찬가지고, 모든 행위는 내가 기분이 좋으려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부모 자식이라든가 뭐 가족이라든가 또는 뭐 부부라든가 애인이라든가 이런 경우도 결국 상대를 통해서 내가 기분 좋으려고 하는 거예요. 하는 행위예요. 그래서 가족, 부부, 애인 이 모든 만남과 그를 소중하게 여기는 것도 그렇게 하지 않으면 내가 슬프고 괴로운 거예요. 그래서 모든 것은 나의 감정으로 귀결이 된다. 그래서 그 감정을 크게 나누면 그걸 인과라 그래. 인과. 그러니까 부처님께서 아함경의 첫 번째로 말씀하신 게 차유고피유, 차생고피생.